여러분들 하루에 몇 번씩 선물 거래하시나요? 저는 요즘 선물 거래도 특별하게 혜택을 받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받고 있는 혜택, 무슨 혜택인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돈을 돌려받았습니다. 제가 혜택받고 선물 거래하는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물거래 수수료 환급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저도 처음에 이 서비스에 대해서 알게 되었을 때 정말 신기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지금은 테더맥스에서 혜택 다 받으면서 선물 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 걱정 없이 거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테더맥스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방법이 정말 간단합니다. 테더맥스에서는 일단 수수료 페이백뿐만이 아니라 수수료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개인 트레이더로서 거래를 할 때 우리가 거래소에 지불하는 선물 거래 수수료는 원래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수익으로 지급되는 거래를 해왔었는데요. 테더맥스를 통해서 우리가 거래소와 거래를 할 때에는 거래소에 선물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지만 거래소에서 다시 테더맥스로 referral 수익을 지급하여 테더맥스에서는 다시 우리에게 referral payback을 해주는 방식으로 거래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물거래 수수료 payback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현재 테더맥스에서는 수수료 payback을 지원하는 거래소마다 수수료 페이백 혜택률이 다르기 때문에 한 번씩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지원하는 거래소부터 알아보시면 좋겠죠. 우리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 저 또한 애용하는 바이비트 거래소와 빙엑스, 비트겟, OKX, MEXC, HTX 거래소에서 거래하시는 분들에게 선물거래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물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래소는 많지만 이 거래소들도 항상 언제나 payback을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100%로 인원이 다 차게 되면 거래소 페이백 서비스 신청이 마감되고 몇 개월 동안 새로 오픈되지 않기 때문에 각 거래소별로 얼마나 사람이 찾는지 체크해 보시고 얼마 안 남았다면 빠르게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로 거래하는 바이비트 거래소의 경우 100%의 인원 중에서 벌써 94%의 인원이 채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받으시기 위해서는 바이비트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이미 계정이 있으셨던 분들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의 경우에는 최대 3개의 계정을 만들 수 있고 KYC 인증을 받을 때 이전에 민증이나 면허증으로 받으셨다면 이번에는 여권으로 KYC 인증을 받아서 계정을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계정을 연결해 주시면 테더맥스를 통해서 지불한 수수료의 25% 페이백 혜택과 수수료 20% 할인 혜택을 무기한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약 40%의 수수료 할인 혜택과 동일한 혜택이고 바이비트 VIP4 최상위 등급이 받는 프리미엄 수수료 혜택과 비슷한 혜택이기 때문에 이 혜택은 꼭 받으시면 좋습니다. 게다가 바이비트는 셀퍼럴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어서 걸리면 바로 계정이 잠기는데요. payback은 심지어 허용이라고 하니까 위험한 방법보다는 안전한 환급을 받아가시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 우리가 거래하는 바이비트의 경우 벌써 3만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수수료 환급 서비스를 받으면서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예요. 이들이 누적으로 돌려받은 금액만 245억이 넘었습니다. 저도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들 중 한 명이고요. 저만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딱 5분 정도면 계정 만들고 페이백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계정 만드신 후에 내가 얼마나 페이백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백 테스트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페이백 테스트를 하실 때에는 거창하게 많은 정보는 필요 없고요. 간단하게 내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를 체크하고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사용하는 레버리지를 적어주고 거래소 지갑에 있는 시드 머니를 적고 하루 거래 빈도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네 가지 정보만 체크해서 적어주면 바로 나의 예상 페이백 금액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상 페이백 금액이 확인되시면 계정을 안 만들 수가 없을 거예요. 계정을 만드시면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UID 입력하고 나의 페이백 가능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 화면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받은 누적 페이백 금액도 엄청나고 아직 남아있는 페이백 금액도 엄청나죠? 여러분들도 이제 곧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 내용 그냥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수수료 페이백 바로 신청하세요. 지금까지 바이비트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